깨닫고 보니까 제가 사람들을 섬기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, 장애인 가족, 어려운 이들, 연약한 자들이 저를 섬겨주는 거였어요. 제가 이 길을 계속 가도록 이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는 거였어요. 그래, 그렇지. 우리가 연약한 자, 가진 자, 없는 자, 나이 든 자, 어린 자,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가진 자이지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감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길을 기쁨으로 가게 됩니다. 여러분, 믿음의 길은 절대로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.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고 교회가 함께 가는 길입니다. 우리가 상속자로, 약속을 받은 자로 함께 한 몸으로 공동체로 서가는 것입니다. 고난조차 영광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놀라운 비밀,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부요함이 우리 모두가 다 누려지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.